나솔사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제이고요.
저는 P입니다.
구독 고맙습니다.
좋아요.
솔크야?
나?
어.
나 왜 솔크야?
그냥 물어봤어. 근데 백김님이랑 정숙님도 그렇게 잘 될 것 같지는 않아.
거기는 안 어울려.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22기 영숙이 과연 짜장면 먹을 것이냐 안 먹을 것이냐, 그게 <laughs> 약간 관전 포인트야.
짜장면 안 먹어, 영숙님.
안 먹어? 난 짜장면 먹는 그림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왠지.
영숙님이 예쁘지, 몸매 좋지, 학벌은 좋은 건 아니고 치맛바람 세지, 뭐 있잖아. 뭐 학교에서 짱 먹지, 뭐 동네에서 잘 나가지 하는데 어떻게 짜장면을 먹겠어.
그렇게. 아, <laughs> 옷을 선물 줬어? 미스터 박. 입었네. 십영숙님은 옷 입었잖아.
헐. 커플티지. 둘이 같이 사서 나눴으면 커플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거를 이렇게 나누면 안 돼.
그럼.
체리 바지 있는 남자가 갖고 <laughs> 그래야지. 그래야지.
찐 커플티야?
의미가 있지.
그건 너무 그렇잖아.
조합이 안 맞나?
아, 조합이라기보다 너무 막 둘이 뭐 있는 것 같잖아, 그거는. 헛방이.
헛방이야 뭐야?
헛방이야, 그러잖아.
헛방.
어, 어.
헛방. 그게 왜?
이거 사투리 아니야? 헛방이야.
헛방 왜 그 사투리야? 안 맞았다는 뜻인데.
그냥, 어, 그래? 어, 명사네?
헛방이잖아.
헐. 편집해줘. 나 사투리인 줄 알았어.
아, 그래?
이거 다 헛방이다! 막 이런 거 있잖아.
뭐야, 십영자는 그럴만해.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이거 못한다, 저거 못한다, 네가 결정해라 이러는데 누가 기분이 좋냐고.
아니, 지난 리뷰에서 내가 거의 미스터 황 얘기만 한 것 같거든?
아, 그래.
<laughs> 그랬잖아.
<laughs> 그랬지.
거의 뭐 1부터 뭐 10까지 거의 미스터 황 쟤는 왜 나왔냐. 퇴소해야 된다. 배려는 하나도 없다. 이 얘기를 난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항상 그 정숙님은 저렇게 요리하기 전에 세제로 손을 씻더라. 이제 집에서는 세제로는 안 씻겠지. 어쨌든 항상 저렇게 <laughs> 예를 갖추더라. 근데 부엌이 어둡다.
그러게.
요리하기도 쉽지 않겠다.
나는 이번 사기를 보면서 십정숙님의 오해가 많이 풀렸어. 왜냐면 그전에는 너무 막 쓱내고 화내는 모습만 계속 보여지니까
그리고 그게 막 짤로 다 돌아다니잖아.
그 짤로만 보잖아. 그러니까 너무 좀 오해했던 것 같아. 이런 모습 보면 한편으로 되게 부드러운 사람이고 약간 유머러스하고 막 거센 점도 있고 막 이렇게 약간 다양한 느낌을 있는 사람인데,
근데 미스터 배가 진짜 저 심부름 너무 잘하긴 한다. 왜냐면 계속 부엌에 와가지고 도와주려고 하잖아.
그치.
요리하는 입장에서는 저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진짜 편하잖아. 근데 계속 와가지고 계속 알짱알짱 하잖아. 근데 되게 착한 사람이야, 미스터 배는.
미스터 배는 그 전 와이프한테 많이 <laughs> 조련을 당한 것 같아.
그래?
이거는 머리로 한다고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약간 몸에 배야지 할 수 있는 거거든. 사실 저렇게 가가지고 뭐 도와줄까 물어보는 것도.
야, 고추장도 손으로 그냥 막 넣었어. 그럼 손 매울 텐데. 아유, 장갑도 없이?
이래서 주물럭인 거야? 막 손으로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아닌가? 난 잘 몰라.
나도 몰라.
아, 배고픈데 이거 음식하면 어떡해. <laughs> 배고프게.
야, 손으로 저 고추장, 고춧가루 하면 손 되게 아릴 텐데.
뭐야, 십영자는 지금 성격이 좋은 거야? 아니면은 뭔가 사태 파악을 못하는 거야?
아, 영자님 그냥 좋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미스터 황이 너무 부정적인 인간인데. 난 십영숙님 괜찮은 것 같아. 마음에 들어.
자꾸 마음에 든대, 지난주부터.
마음에 드나 봐 진짜. <laughs> 미스터 벤 왜 저러고 있어? 근데 흑김도 꽤 적극적으로 하네. 와서 얘기도 하고.
흑김은 너무 조심스러운 것 같아.
8살 연하래 흑김이 십영숙보다 웃기겠다. 영숙 입장에서는 얼마나 애기 같을까. 그지? 10살인데. 흑김도 웃으니까 인물이 괜찮네. 뿌잉 하고 있을 때는 좀 그렇더니 웃으니까 얼굴 밝아 보이는데?
근데 이제 십영숙님 입장에서는 흑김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저렇게 1, 2, 3단계를 뛰어넘어서 5단계를 해버리니까 되게 당황스러운 거지.
그지. 아니, 결혼 생활을 10년 넘게 했는데 저렇게 여자를 모를까?
22 영숙이 오니까 <laughs> 12영자님이 눈치 쓱 보더니 저기 박을 빼가네?
16 영자가 약간 여우야.
아, 16영자.
약간 여우야.
여우인데 좀 바보야.
여운데 바보야?
조금 여기도 이제 넘겨짚는 게 좀 크고 자존감이 좀 낮아서 자기 혼자 그냥 속단하고 그냥 이러는 상황들이 좀 많아. 16기 때도 그랬잖아. 근데 이번에도 미스터 배가 마음에 들면은 좀 한 번 더 해봐도 되거든? 한 번 더 해봐도 되는데 이제 야, 여기는 22 영숙이랑 그냥 끝났나 보네 해가지고 본인 혼자 속단하고 결정하고 틀려고 하는 거잖아.
그치. 16 영자가 모르겠어. 나 아직도 이미지가 좋은 이미지가 아니라 <laughs> 응원이 안 되네. 미스터 박은 완전 포기했네. 16 영자를. 그치?
그때도 그 첫날에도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16영자 어쩌라고 뭐 이랬잖아.
10살은 괜찮은데 왜? 10살 연하가 나 좋다고 하면 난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상한 테이프? 보미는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어머, 보미가 나이가 90년생 뭐 이러지 않나?
90년생은 테이프를 모를 수 있지.
아, 모를 수 있겠다.
아니, 제이는 테이프를 알아?
알지.
그 비디오 그걸 알아?
알지, 알지.
아, 그래? 난 모르는데 제이 어떻게 알아?
웃기지 마. 아, 보미가 90도 아니네. 93년생이네. 그럼 모르지. 모를 수 있지.
90년대에는 모를 것 같아, 테이프를. 왜냐면 볼 일이 없잖아. 물론 나도 마찬가지지만.
웃기지 영자님은 그냥 본인이 자신 없어서 방향 틀고 다른 남자랑 산책했을 뿐인데 오히려 저 모습이 미스터 배를 자극했네.
완전 전화위복 됐다. <laughs> 16영자는 저 모습 때문에.
아우, 백김 정말 저런 스킨십 안 돼. 그러니까 살짝 이제 이렇게 살짝 찌르면서 그랬어. 이 정도면 애교인데 저렇게 너무 밀착한 거는 좀 느끼하다.
이게 부부 바이브잖아.
정숙님 여자 표정 나오네.
그러니까.
원래 대장부였는데 계속.
눈이 이렇게 약간 여자 표정이. <laughs> 여자 표정 뭔지 알겠다. <laughs> 또 이걸 또 영자가 보는구나. 미스터 배가 이렇게 하는 걸. 아니 갑자기 16영자한테 질투난다고 배가 얘기하면 16영자는 오해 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영자 이해 못했다니까.
영자님 이해 못해. 왜냐면 그의 마음에 내가 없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모르지.
그래. 그래, 이해를 못하지 당연히. <laughs> 엄청 꼬이는구나.
미스터 배는 진짜 유죄인간이구나.
그러니까 행동은 너무, 아, 저거는 미스터 배가 너무, 미스터 배도 약간 위어더월드 그건가? 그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영자님이 이런 모습을 보면 당연히 미스터 배가 영숙을 좋아한다고 더 생각하겠다. 주물럭 맛있겠다.
<laughs> 미스터 백김은 먹기만 하네.
배가 얼마나 고팠겠어. 미스터 백김. 주물럭 맛있겠다.
근데 내가 술 안 먹잖아. 근데 이제 술자리 가면 술 한 잔씩 따라주잖아. 나 그거 한 명 한 1년 동안 얘기해야 돼. 그래야 그 사람이 그 다음부터 술 안 줘.
1년이 뭐야? 한 5년째 얘기해도 술
따라주지. <laughs> 관심 없어가지고.
원래 타인한테 관심 없어. 술을 못 먹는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특히나 남자면 술을 안 먹는다 그러면 오늘 안 먹는구나라고 생각해. 뭐 차를 가져왔구나. 그러니까 아예 술을 못 먹는 사람이라고 생각 못 하는 거지.
그게 단골 멘트야. 난 괜찮아 이러면 차 가져왔어? 이렇게 물어봐. <laughs> 이제는 이래. <laughs> 또 뭐가 한다. 뭐 한 이벤트 한다.
배추전을 찢어? 아니 그러면 미스터 배가 선택 안 하면은 22 영숙님 선택할 남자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짜장면 먹는다니까.
근데 지금 심지어 또 22기 영숙님은 저 남자가 나를 완전 챙긴다고 생각하고 있는 와중에서 그렇게 선택 못 받으면 좀 놀라기도 하겠다.
그러게. 자, 미스터 흑김. 음악이 뭐 이렇게 비장해? <laughs> 일단 미스터 흑김은 10기 영숙한테 갈 거 아니야? 그치? 아까 고백했으니까.
그러겠지.
표정이 안 좋아. 12 영숙님은. 이 남자 나한테 왜 그러나 그런 생각인 것 같아.
영숙님이 표를 많이 받겠네. 십영숙님이. 흑김도 올 거고 박도 올 거 아니야?
일단 두 표지. 대화를 안 했는데 흑김은 무슨 대화 잘 통한대.
흑김님 희한하네.
<laughs>
언제 대화했어? 편집된 건가? 둘이 티키타카 되는 게 아니라 영숙님이 갑작스러운 고백과 반말에 깜짝 놀랐는데?
그러니까.
<laughs> 주물럭 맛있게 먹고 배신 때리면 진짜 웃기대. <laughs>
근데 백김님 입장에서도 또 10영숙한테 가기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 오늘 미스터 박이랑 막 커플티 입고 막 그러고 오는 거 봤을 거 아니야? 그리고 어쨌든 오늘 정숙님이 애쓴 거를 봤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모른 채 하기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나는 미스터 백김이 지극히 개인적인 사람인 것 같아서 22 영숙 아니면 10 영숙한테 갈 것 같아. 그 선이 확실한 것 같아. 연인과 친구의 선이 확실한 사람이라고 난 생각하거든. 밥 해준 건 밥 해준 거고.
아, 그렇네. 피해 말이 맞았네. 주물럭은 주물럭이고. 와, 10영숙님한테 3명 가는 거야? 어! 왜 바꿨어? 얘기하고 또 바꾸는구나.
10 정숙은 얼마나 자존심 상할까. 아유, 정말 짜증날 것 같아. 10 정숙은. 미스터 황은 어디로 갈 것 같아? 아직도?
미스터 황님은 빨리 퇴소시켜야 돼. 오늘 누구 선택하는지 한번 보자. 저 사람은 여자한테 관심 없어. 아까 계속 마늘만 깠잖아. 열심히. 마늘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속을 알 수가 없다.
16 영자한테 갈 것 같아.
거기밖에 갈 데가 없긴 해. 근데 아까 16영자가 먼저 와서 얘기 걸었을 때도 들은 척도 안 했어.
10 영자한테 갔어? 다행이네. 아유, 그러면 그러니까 의리지 뭐.
그래도 10영자한테 갔네.
야, 저게 뭐냐? 10영자가 의리 지키신 건가요? 물어봤더니 황이 오늘은 편하게 먹고 싶었어. 이게 뭐야?
미스터 황은 여기 얘기하잖아. 자기밖에 몰라.
그러니까 미스터 황 이봐. 원래 16영자인데 1대1로 하고 싶어가지고 무슨 10영자가 뭐, 너랑 놀아준 사람이니? 아휴, 너무하네. 마음에 안 드네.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니 근데 이건 사람에 대한 태도가 아니잖아.
근데 10영자가 얘기한 게 맞긴 하지. 미스터 황이 선택을 튼 거잖아.
그러니까 미스터 황 이런다니까.
아니, 미스터 황은 진짜 매너가 없다.
데프콘도 화났어. <laughs> 데프콘 화났어.
이건 화나지. 아니, 대놓고 원래는 저쪽인데 경쟁자가 많아서 일로 왔다는 말이잖아.
드디어 22 영숙이 짜장면 먹나요?
모르지, 미스터 배가 또.
그럼 뭐하냐고. 미스터 배는 이미 영자의 마수에 쑥 빠졌는데.
여기서 22 영숙한테 가면 끝나는 거야, 그냥 이제 완전.
아까 미스터 배 상황을 봤을 때는 16 영자한테 갈 것 같아 나는.
나도 그럴 것 같아. 저 사람 말한 대로 하잖아. 오늘 또 세 표나 받았는데.
일단 오른쪽 틀었고.
<laughs> 아니, 16영자 진짜 놀랬어.
와, 진짜 놀랐어.
16영자. 진짜 짜장면이야? 22기 영숙님은 짜장면 먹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 나는. 근데 이번 판은 아닐 거라고 생각했겠지. 왜냐면 자기가 느꼈을 때 배가 나를 많이 챙겨줬으니까.
그지, 그지.
16영자님이 많이 미숙한 부분들이 있어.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 나는 16기에 진짜 당연히 최고 빌런은 영숙이지만 두 번째 빌런이, 두 번째도 아니야.
그럼, 그럼.
1.5번째 빌런이 나는 영자였다고 생각하거든. 그 정도로 좀 죄질이 좋지 않아. <laughs> 근데 그냥 사람으로서 보면 저 사람이 저렇게 뭐 불안이 많고 질투도 많고 자존감도 낮고 하는 그런 것들이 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좀 좋아질 것 같기도 해.
그게 바뀌지. 사람마다 고유한 색깔이 있잖아. 그 색깔이 누굴 만나냐에 따라서 어떤 색깔로 변할지는 만나봐야 아는 거야.
그러니까 영자님이 지금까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이진 않았지만 또 좋은 사람을 만나면 또 그쪽으로 좋게 잘 흡수가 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거든. 그러니까 막 기본 막 심성이 되게 나쁘고 막 그런 사람 같진 않거든.
이제 미스터 박만 남았잖아. 미스터 박은
22기 영숙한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 근데 그건 좀 미스터 박은 좀 심하다. 뭐 다른 것도 아니고 뭐 나이 때문에 난 안 돼. 그건 좀 그렇다.
본인 그렇다는데 뭐 그렇게 하시라고 하면 되지.
근데 가슴 아프다 좀. 이렇게 생각한다는 게.
이게 나이 차이가 있어도 내가 만나고 싶으면은 그 소리 안 꺼냈을 거야. 그냥 싫은 거야.
그치 그치.
그냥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치.
그냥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내가 10살 차이야. 근데 내가 너무 괜찮은 여자야. 나 저 여자랑 만나고 싶어. 그러면 나는 할 것 같거든? 직진할 것 같거든? 남자가? 나는 이 상황 보고 미스터 박이 22기 영숙한테 갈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10영숙 옆에 남자가 둘이나 있잖아.
어, 그러네?
22 영숙은 짜장면 안 먹어.
그러네.
아프로디테 영숙이 무슨 짜장면이야.
그러네. 딜롬 되네 진짜.
당연하지. 아우, 비겁한 선택이었다, 미스터 박.
인터뷰를 봐야 알지.
누가 봐도 비겁한 선택이었지. 줘봐. 미스터 박 진짜 너무한다.
비겁하다.
비겁하지. 근데 나솔이나 나솔 사계에서 이런 일 진짜 흔하잖아.
미스터 박은 비겁해.
선택 트는 거.
에휴.
그럼 선택 다 받았는데 나만 못 받으면 내가 아무리 뭐 자존감이 높고 그래도 저건 무너져.
그럼.
기분 진짜 안 좋아.
그럼.
서운하고 물론 여기 있는 남자 5명한테만 선택 못 받은 거지만 세상 모든 사람한테 선택 못 받은 그런 기분이야. 네가 알아?
난 모르지.
난 알아.
<laughs>
웃지 마라. 안 좋겠다. 근데 이게 현실이지 뭐, 정숙님.
그래.
아니 아까 미스터 백김을 선택했어도 다시 미스터 백김이 정숙을 선택 안 했을 거야.
그럼.
그러게 정숙님이 또 의기소침해지니까 좀 보기 짠하네. 그리고 진짜 누구보다 주물럭을 맛있게 한 여잔데 기운 빠지지. 아, 미스터 백김의 어깨동무에 마음이 흔들렸네. 정숙님도.
그래. 아까 표정이 그랬다니까.
여자 표정 나왔잖아. 그래서 저런 식으로 스킨십 하면 안 돼. 마음이 없으면.
미스터 박이 이런 얘기 다 하는 거 이해하는 게 미스터 박은 22 영숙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어떤 이성적으로 관심이 없고 그냥 이 이유 하나뿐인 거야. 미스터 박은 10 영숙이 더 좋아. 하지만 그냥 빈자리 온 거야 진짜로. 거기 가기 싫어가지고 그 사람들의 경쟁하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선택을 받았지만 22 영숙도 처참한 느낌.
기분이 안 좋지. 저 원래는 너한테 올 게 1도 아니었는데 저쪽에 내 경쟁하기 싫어서 그냥 남는 자리 왔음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그럴 거면 10 정숙한테 가지.
그러고 싶진 않았나 보지. 그치, 정말 대체 데이트지. 배추전 먹나 보다. 맛있겠다. 뭐 달랑 두 장 줘? 그러게 22기 영숙님이랑 막상 데이트하면은 그 매력에 빠져나오지 못할 텐데. 그치, 우리 영숙님도 맥주 완전 좋아하잖아.
<laughs>
여러 사람이 달라붙어. <laughs> 표현이 참 고급지다.
어찌 보면 미스터 박이 40대의 거의 모든 남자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아.
그래?
약간 그런 느낌이네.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을 것 같거든. 나는 인기 너무 많은 사람 부담스러워서 스스로 포기하는 어떤 그런 심정?
스스로 포기하는? 40대들이 다 그래?
그때쯤 되면 난 그런 것 같아. 그 대부분 남자들이 뭘 막 승부욕이 막 일어가지고 막 뭐 쟁취해야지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 20대면 모를까? 20, 30대 정도는 모를까. 근데 미스터 박이랑 22 영숙이랑 얘기하고 있잖아. 둘이 그 대화 내용이 다 10 영숙에 대한 이야기잖아. 과연 22 영숙이 이런 미스터 박의 마음을 10 영숙한테 얘기해줄까?
얘기할 것 같아.
얘기해줄 것 같아? 난 얘기 안 해줄 것 같아.
왜냐면 지금 22기 영숙님이 나 그래도 너 궁금했고 인터뷰 때도 너랑 얘기해보고 싶다고 얘기했어라고까지 마음을 내비쳤는데도 지금 미스터 박은 심영숙 얘기만 하고 있잖아. 그러면은 이제 22기 영숙님도 뭐, 아, 얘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얘기하지 않을까?
나는 22 영숙이 미스터 박 꼬실 것 같아. 왜냐면 일단 미스터 배는 안 된다는 걸 알았잖아. 한번 자존심 상했잖아. 미스터 배 아니지. 근데 미스터 박은 10 영숙이 마음 접었다고 얘기를 하잖아. 그리고 아직 자기가 들어갈 수 있는
뭘 리셋을 됐대. 답답하다 미스터 박님. 아니, 상대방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상황이 어떻게 달라지느냐에 따라 그 선택을 그렇게 바꿀 거면 어떻게 해. 어느 정도 본인 좀 기준은 있어야지. 그러니까 자기는 영숙이 나한테 안 오면 우린 이대로 끝. 그리고 내가 가고 싶었는데 다른 남자들도 다 가서 상황상 못 갔어. 그러면 이대로 끝. 그러면 뭐 상황이 다 갖춰주고 여자가 다 열심히 직진하면 그때서야 마음 움직인다는 거는. 그제서야 이제 뭐 행동을 하겠다는 거야? 그냥 어떤 40대 그 나이대쯤에 뭔가를 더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 것도 싫고 힘들고 그 경쟁판에 들어가는 것도 싫다는 것도 알겠는데 이거는 너무 그렇잖아. 이런 태도는.
그치.
그리고 뭘 자꾸 뭐 내 것이 아니래. 네 거였던 적도 없는데 내 것이 아닌 느낌? 이제 내 게 아니죠. 뭐 이러는데 네 거였던 적도 없었어.
<laughs> 그치.
누가 누구 거야. 영숙은 영숙이야. 근데 너무 미스터 박 또한 너무 확대 해석한다고 생각해.
그치, 그치.
왜냐면 물론 지금 10영숙님이 남자가 둘이 갔고 본인까지 갔으면 남자가 셋이나 됐어. 인기 많은 사람이고 그러기는 한데 뭐 자기는 뭐 인기 많은 사람 싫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것도 너무 단편적인 것만 보고 얘기하는 거야. 십영숙님이 뭐 처음부터 그랬어? 인기를 막 달고 살았어? 뭐 그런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본인조차도 처음에는 누구 선택했어? 16영자 선택했잖아. 그러다가 지금 10영숙한테 마음이 간 거잖아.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이 나솔사계 안에서는 그렇게 마음이 좀 표류하다가 또 정착이 되고 이러는데 다른 남자들도 그런 상태일 수도 있는 건데 무슨 자기가 뭐 다 확정해가지고 벌써 저렇게 속단하는 게 좀 웃긴 거지.
미스터 박 앞에 22영숙이 있잖아.
음, 음,
근데 지금 나온 출연자 중에 22영숙이 거의 탑이잖아.
음, 음,
어? 그러면 지금 미스터 박은 운 좋게도 22영숙과 혼자 있는 거야. 그 단둘이 대면하는 거야.
음, 음,
그러면 22영숙한테 10영숙이 좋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자존감이 낮다. 그렇게 다 막 솔직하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야.
음,
그럼 거꾸로 미스터 박은 극단적으로밖에 말할 수 없는 거지. 왜냐면 22영숙한테 내 마음속에 아직 빈자리는 남아있다 라는 걸 어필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종의 뭐 40대만이 할 수 있는 어떤 기술일 수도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약간 내가 피해자 코스프레 하듯이 미스터 박도 약간 어필의 수단일 수 있는 거지.
음.
진짜로 미스터 박이
영숙을 포기했다기보다는
그거보다는 지금 말이 그렇다는 거야. 22 영숙한테는 이렇게밖에 말할 수밖에 없는 거지. 지금 현 시점에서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그 다음 편을 보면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아, 나는.
미스터 황은 자리에 앉기도 전에 저 못 먹어요. 매너를 집에다 두고 사계에 왔나 봐. 배추전은 어떻게 먹어 그러면? 밀가루 들어가지 않았어? 메밀이야?
아, 밀가루를 안 먹어?
아, 밀가루는 먹나?
밀가루는 먹겠지. 아, 근데 10명자는 너무 황한테 올인한다. 그냥 약간 벽창호라고 해야 되나? 그냥 벽 보고 얘기하는 느낌일 것 같은데 이거 해도 안 된다, 저거 해도 안 된다, 이거 못한다.
그러니까 배려도 하나도 안 하고 소통이 안 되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대화하기가. 그거를 이겨내는 참 영자도 대단하다.
음.
옷을 반팔 입어. 더우면 두꺼운 거 긴팔티 입지 말고. 아유.
의외로 잘 먹는데 무슨 본인이 <laughs> 뭐 영자님 아들인 줄?
아휴, 영자 포기해라. 황 앞에서 영자 이렇게 앉아있는 거 자체가 좀 대단한 사람이야, 십영자는.
아니 그렇게 덥고 거기 있기 싫으면은 그냥 가면 되지. 뭐 자꾸 빨리 먹지. 근데 저거는 영자님을 좋아하고 관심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너무 매너가 없다. 앞에 사람을 두고 어떻게 그러냐? 정신이 나갔구나 미스터 황이 드디어.
슈퍼데이트권 따오래.
지금 영자님도 이제 한계가 왔다.
그래, 지금 경리가 얘기하잖아. 앉아있는 것만 해도 성격 좋은 거라고. 직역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그죠? 뭐, 미스터 황은 뭐 싸우자는 거야, 뭐야.
나 같으면 막걸리 얼굴에 부었다. 특이한 게 아니고 미스터 황은 진짜 노매너야, 똥매너야. 뭐 사계 슈퍼데이트권 따오세요가 무슨, 여기도 자기 객관화가 좀 안 되네. 한계다.
응?
퇴소시키자 미스터 황.
미스터 황 너무한다. 진짜. 아유.
영자님이 어디 가서 저런 대접을 받을 게 아닌데.
그러니까.
미스터 황은 나솔의 광수 못지않다. 지금의 행동들은.
아니 반팔을 입어 더우면 긴팔 입고 다니지 말고. 진짜 갑갑하네 진짜. 너무하네.
왜 긴팔 입는데 사람들이랑 접촉하는 거 싫어서 긴팔 입는 거야. 여자를 좋아하는 게 맞기는 해? 미스터 황?
한숨 쉬었어. 10영자.
나 저렇게 이기적인 사람 근래에 처음 보네.
어? 백김 술 맞는다. <gasps> 백김이 10영숙 진짜 좋아하나 봐. 왜 울어 또 정숙은.
근데 십정숙은 10기에서는 선택을 받았거든. 남자들한테.
왜 또 싸우고 있어?
미스터 백김 뭐 어쩌자는 거야.
그러게.
왜 굳이 그래 정숙한테. 냅두지 그냥. 어차피 끝까지 책임질 것도 아니면서 왜 그래.
그러니까.
에휴 정말 미스터 황 할 얘기가 없대. 진짜 나도 미스터 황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 자체가 그냥 내 입이 아프다.
미스터 황 십영자가 또 불쌍하네 여기는. 아 진짜 왜 맨날 불쌍한 분들만 하나씩 생기는 거야. 아 참 힘드네. 어?
오, 미스터 배가 16영자 막 전도 먹여줬어.
좀 그러게.
못났다. 잘 봤습니다.
끝.